아니 나 카톡 하는 사이 영진이랑.
DM을 달래.
DM 안 친한 사이.
DM 줘.
아, DM에
요즘 DM이래.
텔레그램 하자.
야야야. 텔레그램 조심해라.
간다, 상환이 간다. 야, 태희야 욕심부렸다.
더 해줘, 더.
아,
더 해줘.
이거 안 누른
오늘 유 감독님.
알겠어요. 개판이에요 진짜.
오늘 전술은 어떤 겁니까?
오늘 잘령이를 잘 써야 합니다.
아, 오케이, 잘령이.
야, 엄마 잘령아. 나이스 패스. 아, <laughs> 나이스.
아, 좋대.
아, 진짜 잘해.
축구만 진짜.
저 새끼 존나 잘해.
로이더.
미쳤나봐. 약한 거 아니야?
끊겨 계속.
아나볼릭.
야닉 볼라시에.
안 늘고 화면도 끊기고. 아,
아니, 잘 줬어. 아, 잉여 나이스.
아, 인형, 나이스 볼.
아니, 손 맞았어, 손. 화면이 검해지냐 왜?
아, 그거 상관없어.
아, 그래?
그냥 감각으로 그냥.
호영이 찍힌 거 아니야?
호영이 거여서.
그런가 보다.
아, 호영이 찍힌 거 아니야? <laughs> 까매졌대.
<laughs> 호영이 찍힌 거 아니야?
안호영. <laughs> 야, 묻을수록 검해지는데? <laughs> 나올수록 검해져.
야, 영재 비잖아!
오. <laughs>
영재가 넣으라고.
씨발.
어?
노골이야 이거?
영재가 비잖아.
노골 처리해?
노골이야 이거.
<laughs>
왜 지가 넣고 있어? 씨, 영재 보고 들어 그럼.
이렇게 노골 처리.
다시 한번 화이팅.
몇 분 했냐 근데 너 방금?
뭐가?
방금 전경기 몇 분 쪘어? 몇 분 했어?
12분.
아니네. 상대편에서 15분 얘기했었던 것 같아.
아 진짜? 응. 다음 쿼터부터 12분. 됐다. 영재야 이거 너 마무리해.
<laughs> 야, 이거는 근데
까비 까비.
이거 안 들어갔네.
몸싸움인데.
아, 이제 몸싸움 하고 싶었다는 게 정설이야.
나는 공 차는 거 관심 없어.
살컵 했다.
차분하게 호영이 빠지면서 같이 빠지면서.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저 반대 빈다. 그렇지. 좋아. 마킹 좋아. 됐어.
식신이 나에게.
됐어. 거기서 자리 유지.
약간 공중으로 찍어야겠다 이거.
자리 유지, 자리 유지. 오케이 오케이.
어때 나?
그렇지.
나 카메라맨 할까봐.
좋아 좋아.
지금 짐이 어때?
호영이 사이드 벌리고 사이드 벌리고.
공이 너무 먹는데 저거.
그렇지.
야, 드론 필요 없다.
나이스 패스.
저럴 줄 알아.
아!
아, 상환아.
아!
YMCA 다녀.
YMCA 다닐.
찬스.
김태희 혼자 수비하네. 박영재 왜 중간? 아, 박영재래. 박상호 왜 중간까지 와 있어?
아, 얘 또 연결 해제래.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
야, 모기 쫓아줘 빨리 영진아.
아. 상황아 두 개째.
야, 세 번 더 얘기하면은
이번에 놓치면 교체다.
누구랑?
너 노석.
어? 노두. 노두머리.
<laughs> 개 싫어. 노두머리래.
이제 깎을 때 됐어 이제 지금 시커매.
내일 사실 내일 깎아.
그치? 깎을 때 됐어.
나 계속 기를 거야.
응.
뭐야?
넌 뭐야? 너 안 물어봤어.
카카오톡에 남겨.
나야.
시간 날 때.
머리 기른다. 오늘 0.3mm 자람.
뭐 많이 잘하는데?
<laughs> 야, 의견 충돌 뭐야?
누가 장사?
야, 우리 팀 주장 뭐야? 누구야?
내가 주장이야. 내가 주장.
수비 조율 누가 해?
내가.
근데 눈에다 붙여서 찍으면 잘 찍히지 않을까?
됐어.
그지?
영재야 견제만.
아, 오늘 습하긴 하네.
그렇지 견제만 일로 빠 일로만. 야 엄마 빨리 빨리 패스.
아, 모기!
야 영재.
민우야!
아,
오늘 애들 공을 많이 흘리네.
근데 공이 지금 이게 먹어.
상대편은
나이스 박상환 얼떨결 수비.
밥을 많이 먹고 와서 안 먹나 보다.
아, 맞아.
역시 상환이 얼떨결 수비 좋아.
한 대 때리고 싶다.
이 정도면 큰 칭찬인데.
덕담.
풀기발해, 풀기발.
풀기발.
얘들아, 풀기발해!
야 민우야 거기 버리고 일로 와 그냥. 그렇지. 거기 버려 그냥. 그렇지. 저기 김태희.
<laughs> 야, 운동 너무 열심히 했어, 김태희.
김태희 맞았대요. 김태희 맞았대요.
상판이 커졌잖아.
어이, 인혁이 자세 찍어주세요. 저거.
찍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laughs> 저러 먹였어요.
이거 먹혔으면 레전드인데. <laughs>
<laughs> 자세 있는 거 다 잡.
딴 데 찍고 있어, 지금.
응, 미안.
야 상아 천천히 돌려. 그렇지.
알았어, 이렇게 할게.
침착해 침착해. 됐어 됐어.
여기로 와줘야지, 여기로 한 명.
야 호영아 미끄러지지 말고.
이게 뭐야? 물수제비야?
핑퐁.
불수제.
<laughs> 야 민우야 친구 기다려 친구 기다려.
상한이, 상한이, 상한이.
오케이 오케이.
비켜줘. 여기
여기.
노석찬 있는데.
아니, 거기.
나이스.
실망.
인혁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인혁이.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저공 너무 먹는데, 저거.
와, 진짜.
와.
와, 씨.
안돼 안 해. 여기서 끊겼어. 끝이야.
끝이야, 씨.
저기서 끊겼어.
뭐가 끝이야, 새끼야.
테이 부딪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정신 못 차리고 넘어질 뻔했다, 야.
어 방금 모래 뭐 벌레 큰 거 지나갔어.
와. 박영재는 넓은 데서 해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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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그렇지.
인영아, 너, 아, 바로바로 하지 마!
호영아, 호영아. 한 번씩 이쪽 라인 타, 이쪽에 비어.
아니야 인혁아 자신감 붙어서 그래. 좀만 빼 자신감.
이쪽 보이면 될 것 같아.
그냥 자신감 좀만 빼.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석찬 씨 잘 안 보여요.
하고 있어.
잘 보여요.
진두지휘.
전령하고 하자.
이거 보고 말해줘.
아이 그러니까 좋은 건 알겠는데 자신감을 좀만 빼자.
아, 인혁이 요즘 많이 올라와서 그래.
내려갈 때 됐어.
텐션 무지 좋지. 됐어, 됐어. 그렇지. 영재야, 니 거다. 가자. 그렇지. 아.
답답해하는 감독 표정.
야, 민우야, 기다려. 친구 기다려. 아, 어? 이런 찬스가? 아, 오! <laughs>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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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박상환 득점.
백이민족 백민우.
박상환 골로 해, 이건.
인사성이 밝네.
이거 박상환 골. 이미 들어갔었어. 박영재 기분만 냈다.
백민우가 한 거 아니었어 방금?
아니야, 박상환이 때렸어.
아니 헤딩 골른 거.
상환이 따리고.
헤딩 제 영재가.
아, 방금이었어?
야, 좆됐다.
아, 상환아!
바로 먹히네 박수.
아니, 호영이가 놓쳤어.
야, 그 긴 다리로 너무 짧았다 그러면 어떡해.
아니야, 상환이가 놓쳤어, 상환이가.
상환이가 놓쳤어, 호영이가 놓쳤어.
상환이.
야, 이거 꼭 발본 세건 해야 돼. <laughs>
이간질.
그렇게 치면 오늘 매칭 잡은 사람 잘못.
야, 호영아 벌려줘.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야.
잘 봤다.
안 된다고. 쟤 저런 거 못 밟잖아.
어, 이거 들어갈 뻔했어.
상환이 퍼스트 터치에 좀 YMCA 가야 돼.
파스타지.
맞아.
그냥 씨.
파스타지.
YMCA 누구 올 거야?
아버지
<laughs>
모기.
특별 슈테 이스키야 클래스.
모기.
잡아 이스키야.
슈테 이스키야.
<laughs> 공 잡아 이스키야.
공 잡아 이스키야.
야, 영재야, 땀 닦지 말고. 씨.
<laughs>
오, 잡았어.
뭐야 씨.
됐어.
최고야. 피 나왔어?
아니, 안 나왔어.
잘했어.
얘는 피도 못 빨고 죽었어.
피도 못 봐요. 뭔가 무섭다.
아, 나이스.
내가 잡았어.
박용재. 나라가 살아야 경제가 산다. 박영재.
영재 살림이.
하리는
영재 살리기. 야, 호영아! 야!
괜찮아.
오! 방금 되게 발재간
그렇지! 좋아, 가자!
민우 좋다, 민우.
상하 천천히 가자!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좋아.
빨리 끝내버려.
나이스 패스. 패스 좋았다.
예, 지금 3분 남았습니다.
3분 3초로 바꾸자. 3분을 3초로.
다시 빠지면서.
끝. <laughs>
그렇지, 오케이. 상하 천천히. 가자, 천천히. 그렇지, 호영 마무리! 아, 좋아.
마음에 들었어? 공격 작업?
이번 거 좋았어. 이번 거 좋았어.
오디오가 안 비네. 오디오가 안 비어.
이번 거 좋았어.
알바생이야 오늘.
치어리딩이라도 좀 해줘. 야, 너 탈춤반에서 빨리 탈춤이라도 쳐줘.
아니야.
호영이 있어야 돼.
나 호영이랑 같이 했어.
아, 그래?
둘이서 같이 해야 돼.
영혼의 듀오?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없어.
탈의 하늘.
제가 탈 들어줘야지 내가 제대로.
호영진 전설의 시작.
아, 나이스. 야야야, 상환아.
호영 빠지면서, 호영 빠지면서 니 뒤에 쭉 빠졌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빨라?
공?
템포.
몰라.
우리가 너무 빨리 가져와서 그래.
템포 좀 낮춰도 될 것 같아, 얘들아.
근데 다 막 빨리 뛰는 애들밖에 없어서 앞으로 빨리 갈라 그런 애들.
그러니까. 나 같으면 껴했어야 되는데.
백민은 공도 안 잡았는데 계속 빨리 움직이래.
천천히.
아.
그렇지.
와, 터치 봐.
아, 저 새끼 진짜.
아너 형 진짜 클래스 쩐다.
저 새끼 고질병이야, 진짜. 왼발밖에 못 쳐. 진짜.
상한이는 이제 오른발 쓰던데.
좀 가르쳐주라 그래.
YMCA.
배워! 배워서 남 줘?
맞아야 돼. 맞아야지. <laughs> 배워서 남줘.
아, 씨발. 아, 딱지.
민호야, 천천히, 천천히.
나 여기 어떻게 됐어? 딱지 떼졌어?
나이스 테이.
아니.
안 떼졌어 아직?
테이 한번 주자. 아니. <laughs>
속상?
테이 한번 주라 그래, 제발. 애가 얼마나 힘들게 저기까지 올라가는 건데.
쌓인 게 많아. 김태한테 쌓인 게 많아서 그래.
맞아. 평상시에 잘했어요.
야, 너무 씨.
나이스.
우리도 수비가 너무 안 좋아.
<laughs> 허벌이야, 허벌.
자, 민우 한번 올라. 민우 한번 올라.
민우 가야 돼, 민우 가야 돼.
그렇지, 민우만. 그렇지.
아, 제대로 뚫렸는데?
괜찮아. 이거 먹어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건.
야, 너 편파 아니야?
아, 이건 아니, 알 까가지고 어쩔 수 없어.
민우 사이드로.
호영아, 천천히, 천천히.
감독님 요즘 편애하는 거 아니냐는
옆까지 와줘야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수단에
아, 앞에서 이렇게 와줘야지.
불만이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laughs> 독불 장군.
열심히 해서. 호영 잡을 수 있지? 야, 야. 아, 나 새끼 저거, 씨. 아, 씨.
끝내, 끝내, 끝내.
아니야, 아직 30초 남았어.
30분?
30초.
30초.
응.
마지막이야? 그럼 막공이야?
막공 해야지, 지금.
그래.
아니야, 10초 남았을 때 막공 외쳐준 게 국룰이야.
맞아?
응.
나 40초 때 하는데.
그래?
자, 막방 하겠습니다. 태야, 천천히, 태희 천천히. 그렇지. 아!
10초나 남았어.